첫 번째 단입니다. 먼저 기둥코를 세우고요. 기둥코 세웠던 곳에 한 번 더 앞걸어뜨기를 뜹니다. 튀어나와 있는 무늬가 앞걸어뜨기죠. 지금 튀어나와 있죠. 첫 번째 두 개 했으니까 두 번째 하나를 뜨겠지요. 세 번째도 하나, 네 번째도 하나예요. 지금 앞걸어뜨기를 했으니까 그럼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은 뒤걸어뜨기가 되겠죠. 뒤걸어뜨기 첫 번째에다는 두 개를 뜨는 거죠. 첫 번째 뒤걸어뜨기 두 번 했던 곳에 한 번 더 하는 거지요. 한 번 더 넣고 뒤로 빼서 뒤걸어뜨기를 합니다. 뒤걸어뜨기는 뒤쪽에서 뜨는 거라 그랬었죠. 그러면 첫 번째 두 개를 떴으니까 뒤에 거는 한 번씩 뜨겠죠. 뒤걸어뜨기예요. 그래서 넣고 뒤쪽으로 걸어서 한길 긴뜨기를 뒤쪽에서 뜨는 게 뒤걸어뜨기입니다. 한 번씩이에요. 한 번씩. 그래서 또 한 번. 그렇죠? 뒤걸어뜨기가 조금 뜨기 힘드시죠? 앞걸어뜨기는 이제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 익숙해지셨죠? 앞걸어뜨기 앞쪽에 첫 코에 두 번, 하나, 둘, 두 번째는 하나죠? 네, 셋, 또 세 번째도 앞걸어뜨기 하나, 네 번째도 앞걸어뜨기 한 번, 뒤걸어뜨기예요. 첫 번째는 두 개, 첫 번째는 두 개. 꼭 빠졌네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벌리면서 하니까 자꾸 빠지려고 그래요. 첫 번째 다 두 개, 하나, 또 했던 곳에다가 한 번 더, 코, 한 번 더, 그리고 한 번씩이죠. 뒤에 거는 한 번씩. 이제 반복이에요. 한 번씩. 또 앞걸어뜨기죠. 앞걸어뜨기는 설명 안 드려도 이제 두 번씩 하는 거 아시죠? 두 번, 그리고 하나, 둘, 세 개는 한 번씩.
그리고 뒤걸어뜨기죠. 뒤걸어뜨기 뜨시고 떴던 곳에 한 번 더 떠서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 번씩 떠줍니다. 나머지는 한 번씩. 또 이번에는 앞쪽이니까 앞걸어뜨기 있죠? 앞쪽에 무늬가 튀어나와 있어요. 앞쪽에 두 개를 떠줍니다. 첫 번째에다가 두 번, 그리고 나머지는 한 번씩 앞걸어뜨기로 떠주고요. 또 무늬가 안쪽 밑으로 내려가 있는 부분이 있죠? 뒤걸어뜨기죠? 뒤걸어뜨기 접고 코에다가 한번 뜬 다음에 한 번 더 해서 두 개로 떠줍니다. 코 한 번 더 떠주시고요. 그리고 세 코 한 번씩. 그래서 또 사슬에다가 넣고요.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단은 또 앞걸어뜨기가 첫 코 있죠? 이등코를 세운 다음에 반복이에요. 한 번 더 그 자리에 뜨고요. 또 앞걸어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부분을 한 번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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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뒤걸어뜨기 첫 코에 두 번, 또 한 번 더 해서 두 번을 떠주고요. 나머지는 한 번씩.
떠주시고요. 다시 앞걸어뜨기 첫 코에 두 번, 코에 두 번을 뜨시고요. 나머지는 한 번씩 떠주세요. 한 번씩이에요. 첫 코만 두 번씩 떠주시고요. 나머지 뒷부분은 한 코씩 떠주시는 거예요. 반복입니다. 뒤걸어뜨기 첫 코에 두 번, 첫 코에 한 번 더 뜨는 거 아시죠? 떴던 부분에 한 번 더 뜨시고요. 또 나머지는 한 번씩이에요. 한 번씩 떠주세요. 코 한 번씩. 또 앞걸어뜨기 첫 코에는 두 번, 첫 코에는 두 번씩이에요. 그리고 다음 코부터 하나씩, 앞걸어뜨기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코 앞걸어뜨기를 한 코씩 하고요. 또 뒤걸어뜨기 첫 코에만 뒤걸어뜨기를 두 번이에요. 한 번 뜨시고 뜬 자리에 다시 한번 놓고 한 번 더 떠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한 번씩입니다. 뒤걸어뜨기 한 번씩 뜨시고요. 다시 앞걸어뜨기 첫 코에는 두 번이었어요. 첫 코에 앞걸어뜨기를 두 번, 뜨기를 두 번. 그리고 나머지는 한 개 긴뜨기를 앞걸어뜨기에서 한 번씩, 뒤걸어뜨기 첫 코에는 두 번, 두 번, 나머지는 한 번씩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떠주시고요. 또 사슬코 세웠던 부분, 이 부분에다가 사슬에 넣고 빼뜨기로. 그럼 또 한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무늬가 지금 보시면 앞걸어뜨기 했던 뒤걸어뜨기 이제 표시가 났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첫 코에서 두 개, 나머지는 하나. 기둥코 세우시고요. 세웠던 부분에다가 두 번 앞걸어뜨기 한 번 더 하는 거죠. 이제 반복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코에는 두 개씩 되었던 부분만 주의해서 뜨시면 됩니다. 두 번 떠셨던 부분 그래서 한 번씩 해서 뜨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10단까지 또 주시면 됩니다. 뒤걸어뜨기 두 번, 첫 코에서는 두 번씩이에요. 그래서 10단까지 떠주세요. 10단까지 계속해서 떠주세요. 뒤걸어뜨기, 앞걸어뜨기 반복하는데요. 첫 코에서는 코를 늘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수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들어간 쪽에 단수가 보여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지금 여섯째를 뜨고 있잖아요. 이거를 10단까지 떠주세요. 10단까지 떠주세요. 앞걸어뜨기 첫 번째는 두 번 해서 10단까지 떠주세요. 쭉 떠셔서 첫 코에서 두 개씩 늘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10단까지 떠주세요. 뒤걸어뜨기 할 때도 두 코, 첫 코에서는 뜨는 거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서는 한 번씩 뜨시는 거지요. 뒤걸어뜨기도 한 번씩. 첫 코에서는 두 개, 나머지는 다 한 번씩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뜨시고요. 또 앞걸어뜨기 첫 코에서는 두 개, 첫 코에서는 두 개 해서 10단까지 떠주세요.
9단이 완성됐어요. 이번엔 10단째죠. 10단째 기둥 세우고요. 첫 코에다가 앞걸어뜨기 한 번 더, 그리고 나머지는 한 번씩 앞걸어뜨기를 뜨는 거죠. 한 번씩 앞걸어뜨기 모양이 있던 곳에는 한 번씩 다 앞걸어뜨기를 떠줍니다. 앞걸어뜨기 뜨시면 이제 뒤걸어뜨기예요. 뒤걸어뜨기 두 번 뜨시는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뒤걸어뜨기를 하는 거지요. 뒤걸어뜨기 한 번씩이었죠. 그래서 지금 10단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에 한 번씩 뒤걸어뜨기예요. 뒤걸어뜨기로 한 코에 한 단씩 지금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앞걸어뜨기예요. 첫 코에 앞걸어뜨기 두 번 하는 거지요. 뒤걸어뜨기도 두 번 했어요. 첫 코 두 번씩 늘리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는 한 개씩 앞걸어뜨기를 합니다. 앞걸어뜨기 한 번씩, 뒤걸어뜨기죠. 뒤걸어뜨기 첫 코에는 두 번이었어요. 첫 코에는 두 번씩. 그래서 뒤걸어뜨기로 나머지는 모두 한 번씩이죠. 한 번씩 뒤걸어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모양이 잘 나오고 있죠? 모양이 잘 나오고 있을 거예요. 코수 빠뜨리지 않고 뜨시면 됩니다. 한 번에 한 개씩 끝까지 떠줍니다. 한 번에 한 곳이 첫 코에서만 늘리기였어요.
뒤걸어뜨기를 하고요. 다시 앞걸어뜨기 첫 코에서 두 번 하는 거죠. 첫 코에서 두 번 해서 늘려줬어요. 코를 늘려줬고요. 뒤쪽에는 그러면 한 번에 한 코씩이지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한 번에 한 코씩 앞걸어뜨기를 합니다. 첫 코에서만 늘렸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코씩 떠줬어요. 지금 앞걸어뜨기 하고 있습니다. 앞걸어뜨기, 그 다음에 또 뒤걸어뜨기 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뒤걸어뜨기죠. 뒤걸어뜨기 첫 코에 두 번, 첫 코에 두 번입니다. 늘리면서 뜨고 있기 때문에 첫 코에 한 번 더 떠셔야 되겠죠? 두 번. 지금 뒤걸어뜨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첫 코에 두 코를 하셨으면 다음은 다 한 코씩 뜨시면 되죠? 한 번에 한 코씩 뒤걸어뜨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걸어뜨기와 뒤걸어뜨기를 이용해서 원형 가방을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시면 얼추 모양이 나와 있어요. 그치요? 앞걸어뜨기와 뒤걸어뜨기를 이용했어요. 지금 10단째 뜨고 있어요. 그러면 첫 코 항상 늘리는 거니까 두 코였지요? 그래서 앞걸어뜨기 두 번, 앞걸어뜨기 두 번이에요. 그리고 한 번에 한 코씩, 네, 한 코씩 앞걸어뜨기를 한 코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하시고요. 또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부분은 앞걸어뜨기고요. 들어가 있는 부분은 뒤걸어뜨기였죠. 뒤걸어뜨기 첫 번째 두 코, 하나, 둘, 그리고 하나에 한 번씩 뒤걸어뜨기로 떠줍니다.
지금 뒤걸어뜨기입니다. 뒤걸어뜨기를 뜨셨으면 다시 사슬에 넣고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한번 펼쳐볼까요? 펼쳐보시면 모양이 나왔어요. 저는 지금 10단을 떴는데요. 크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뜨기 방법은 똑같거든요. 첫 코에 두 개씩 뜨시면서 늘리시면 되고요. 원하는 크기만큼 크로스백으로 하시면 작게, 옆으로 두는 가방을 하시려면 좀 더 크게 하시면 좋겠죠. 지금 10단을 떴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모양을 한번 잡아주세요. 니트의 특성상 약간 늘어나니까 살짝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앞에 나 지금 두 개를 뜬 거거든요. 앞뒤 두 장을 떠서 겹쳐서 꼬맬 거예요. 또는 코바늘로 떠주셔도 되고요.